질염은 감기 같은 거라고 하던데 잘 씻고 관리해주면 병원에 안 가도 완치가 가능한가요?
이게 이제 감기 같다고 의사들이 많이 얘기해요. 막 그 병원에 오면은 제가 심각한 질환인가요? 막 그러면은 환자분들이 막 걱정을 하니까 우리 산부인과 의사 입장에서는 아, 그거 감기 같은 거예요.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함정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감기라는 말을 쓴 이유는 뭐냐면은 흔한 질환이다. 다만 감기 같은 경우는 좀 뭐 해열진통제 잘 먹고 그리고 충분히 휴식을 하면은 대부분은 많이 좋아지죠, 시간 지나면. 근데 질염은 달라요. 질염은 그냥 본인이 스스로 뭐 쉬면 좋아지겠지 할 수도 있는데 초기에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은 이제 골반염 아니면은 만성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가급적이면은 이거는 초기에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아야지 안전합니다.